발레하면서 나, 아니 발레하면서 나.
안녕하십니까, 무슨 세원 여러분. 사상구의 나무꾼 박군 닮은 남자 김군 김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태권도 한다고 바꿔나고.
태권도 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무꾼 박기훈의 나무꾼으로 요즘 다들 힘드실 텐데 조금이나마 힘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용기 내어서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퍼포먼스가 있나? 박군처럼?
아, 네, 원래 저희 태권도장 저희 시범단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 네, 맞습니다.
아니 시원다 말고 본인이 노래할 때 막 날아다니면서 하나? 자, 하나 둘 시작. 나는야 나는야.
딴딴따라라란 짠짠따라라란 다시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 산다리라리 슈리루리루리루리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박수!
아까 전주하면 다 틀린다니까.
10번 치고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노래 제대로 해야지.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노래는 지금 자 잠깐만. 지금 노래는 엉망진창인데 <laughs> 이따가 반주를 맞춰서 해보고 기다릴래요?
네.
왜냐면 지금 막 발차기면서 음악은 지나가고 있어 지금. <laughs> 그 음악에 맞춰야 돼. 음악에 맞춰야 된다고. 시범단이 몇 명이나 돼요?
열 몇 명 있습니다.
자, 일단
감사합니다.
남자분도 계셔야 되고 여자분도 계셔야 되고 노래도 옛날 노래, 요즘 노래, 또 얘기거리, 재미거리, 볼거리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좀 어려워요. 오늘 여기 있던 분은 다 합격이에요. 다른 지역 가면. 근데 부산이 워낙 세요. 전국 노래자랑 다니다 보면 부산이 워낙 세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떨어진 분도 많으니까 오늘 좋은 추억으로 생각하시고 오늘 12시가 목표라 그랬는데 최종 합격하신 분은 12시쯤 끝납니다. 최종 합격하시는 분은. 자, 그냥 너무 늦었으니까 이름을 부를게요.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이름이 안 불려진 분도 기분 좋게 돌아가세요. 네. 자, 대답을 크게 해주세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고종사촌. 앞으로, 앞으로. 김성재, 김영재.
1번 그래 다 하더라.
그리고 아주 옛날 노래부터 데칼코마니 손대지마, 박혜진. 누구 없어, 김경희.
아, 돈 없나?
자, 나무꾼 김동호. 자, 일단 잠깐만요.
이 세상 주인공은 바로 너란 걸 알고 있니?
자, 합격하신 분만 잠깐 나가세요. 합격하신 분만 잠깐 나가세요.